안녕하세요. 저는 성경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신약 성경 로마서 12장 2절 한 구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럼 로마서 12장 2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본문 9절 첫 단어에 너희라는 단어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윗구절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라는 대상은 바울이 형제들아 이렇게 부른 대상을 너희라고 합니다. 그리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사람을 가리켜 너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우리 시대 때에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분류의 신앙인들이냐? 이 땅에서 성령을 통해 가지고 사람의 마음속에서 말씀이 영적으로 깨달아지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너희라는 단어에 관하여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는데 성경이 가리키는 영적 예배가 있으면은 육적인 예배가 있기 때문에 영적인 예배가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에 보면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육으로 태어난 예수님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는 것은 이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대상이 아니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는 것은 오순절날을 가리킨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이 땅에서 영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 사람의 마음 안에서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이 마음속에서 깨달아지고 있는 사람들이 영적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지난 시간에도 언급을 한 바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영적 예배는 예수님이 영이 아니시고 예수님 마음 안에 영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이 말씀을 하신 마리아의 아들 되신 율법의 예수는 자기는 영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영이 어디에 계시느냐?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십니다. 그러면 마음 안에 들어 계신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 마음 속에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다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은 우리 마음 안에서 깨달아지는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 말씀이 바로 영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적 예배를 드리고 있는 대상의 사람들은 성령님을 통해 가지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에 너희는 하는 대상은 오늘날 이 땅에서 성령으로 말씀을 깨달은 사람이라 나야 사도 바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과 내가 형제가 되는 겁니다. 무슨 하나님과 사람이 형제가 된다고 하니까 성경이 가리키는 하나님은 무덤 속에서 인류 최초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영적인 신령한 하나님의 몸으로 거듭나신 그리스도가 바로 요한복음 20장 28절에 보면은 갈릴리에 있는 제자 중 한 사람 도마가 영적인 몸으로 거듭나신 성령 그리스도를 가르쳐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은 오늘날 이 땅에서 성령으로 말씀을 깨닫고 있는 사람이라 나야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되는 겁니다. 보세요. 이 세대는 죄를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을 가리키는데 내 안에 죄가 하나도 없는 성령 하나님이 말씀으로 들어있지 아니하면은 내가 내 마음대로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려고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 세상과는 구별되신 분, 죄가 하나도 없는 선하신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있어야 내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대에 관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마태복음 16장 4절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은 바로 오늘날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 아닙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대상이 누구였느냐? 율법을 연구하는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오신 시대 때에 율법을 연구하는 유대인들이 오늘날 우리 시대에 어떤 분류와 같은 사람들이냐? 오늘날 이 땅에서 율법 아래서 태어난 마리아의 아들 되신 육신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고 있는 사람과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율법을 연구하는 유대인들과 똑같은 신앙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연구하는 유대인들을 가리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한 것은 오늘날 현재 우리 시대 때에 율법에 마리아의 아들이 되신 예수를 오늘날 이 땅에서 마음 안에 믿음으로 믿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 시대 때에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은 깨달지 못하고 이 땅에 오신 그림자가 되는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를 믿음으로 믿고 있는 사람들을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소린지 깨달아 주셔야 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결론적으로 율법을 따라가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의 표적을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보여줘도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성경이 가리키는 표적이 뭡니까? 표적은 어떤 내 마음 안에 증거가 남아있는 것을 표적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표적은 구약시대 때에 바다 물속에 큰 물고기 속에 들어있는 요나는 구약에 먼저 기록되어 있지만은 신약 성경에 오실 예수님의 그림자 아닙니까? 그러면은 너희에게 표적을 보여줄 것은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구나 하는 것은 무덤 속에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3일날 새벽에 거듭나신 영적인 성령 그리스도가 마지막 날 우리들 마음 안에 말씀으로 들어 계시면은 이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심판 때에 내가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표적이 될 것이라, 이걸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 아닙니까? 요나는 어디까지나 그림자인 것이지 우리들이 요나로 깨달아 가지고는 요나는 내가 마지막 날 구원을 받는데 영적인 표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요나는 영적인 표적이 될 수가 없지만은 요나의 실체가 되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 마음 안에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이 마지막 날 내가 구원을 받게 되는 표적의 증거가 될 것이라, 이걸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 아닙니까? 보세요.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요나가 바다 물속에서 큰 물고기 배 속에서 3일 주야로 있은 것처럼 인자도 땅 속에 들어가 가지고 3일 주야로 있어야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들이 여기에서 의문점이 있습니다. 요나는 바다 물속에 큰 물고기 속에 들어가 가지고 3일 주야로 있다가 육지로 나왔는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가지고 땅 속에 아리마대 요셉이 파놓았던 무덤 안에 3일을 계시다가 나왔는데, 그러면 구약의 요나는 바다 물속에 물고기 속에 있었고 예수님은 땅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구약의 요나가 바다 물속에 있은 것과 예수님이 땅 속에 있은 것과는 똑같은 원리입니다. 왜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느냐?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자세하게 분석을 해야 됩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였는데 그 물이 모인 것을 가리켜 바다라 칭하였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바다를 향해서 묻이 드러나라 하니까 바다 속에서 산봉우리처럼 오늘날 이 땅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육지가 생겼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예수님은 땅 속에 장사가 되셨지만은 그 땅이 결론적으로 바다 가운데서 생긴 것 아닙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땅 속에 장사되신 것은 요나가 물 속에 장사되어 있는 것과 똑같은 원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요나의 표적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표적은 무덤 안에 죽어서 장사되어 있는 예수가 표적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이 마지막 심판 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표적의 흔적이 될 것이라 이걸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제가 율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너희라는 대상은 오늘날 우리들을 가리키는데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은 이 세대의 율법에 마리아의 아들 되는 예수를 믿음으로 믿고 있는 사람들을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성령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율법을 연구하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전하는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영적인 말씀을 한 사람도 듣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 성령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 사람들과 같이 그 사람들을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율법을 연구하는 자들이 그 율법의 대명사가 누구냐? 바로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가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십시오. 명확하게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가 율법이라는 단어는 기록은 되어 있지 않는데 이 원리를 우리들이 충분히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을 내두셨는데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보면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여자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예수는 율법 아래서 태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율법을 연구하는 유대인들은 누구를 믿고 있는 것이냐? 바로 자기들이 그토록 미워하고 죽이려고 한 마리아의 아들 되는 그림자가 되는 율법의 예수를 믿음으로 믿고 있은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 시대 때에 율법의 예수를 믿음으로 믿고 있는 사람들의 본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성경에는 그림자가 되는 피상적인 율법의 예수님과 본체가 되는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복음에 그리스도가 구분돼 가지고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받지 말고 하는 것에 관하여 마태복음 23장 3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가리켜 말씀하셨는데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제가 조금 전에 충분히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굽니까? 율법을 믿음으로 믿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 보세요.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것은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들은 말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전하고 있는데 행동으로 옮기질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들이 전하는 말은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그들이 하는 행동은 본받지 말라. 왜? 율법을 그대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보세요. 율법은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고 복음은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입니다. 그러면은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율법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믿음은 본받지 말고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은 본받아야 된다. 이 원리가 기록된 겁니다. 율법에 관해서 로마서 3장 20절 말씀에 보면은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의 행위가 뭡니까? 구약시대 때 제사를 지내고 어떤 곡식을 앞에 놔놓고 하나님께 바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율법의 행위라고 하고 할례도 율법의 행위, 손으로 행하는 것을 율법의 행위라고 하는데 율법의 행위로는 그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마지막 심판날 율법이 되는 그림자가 되는 마리아의 아들 되는 예수를 믿음으로 믿어가지고는 심판 때 그의 앞이라는 것은 심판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몸으로 거듭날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 원리 잘 깨달아야 됩니다. 율법은 그림자가 되는 예수님이고 복음은 예수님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이 복음입니다. 이걸 반드시 구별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류 최초의 사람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에 흙덩어리에 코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 자신이 가지고 계신 똑같은 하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정신적인 것을 흙덩어리가 되는 아담의 마음 안에 다 불어넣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담이 하나님의 것을 완전히 똑같이 통째로 마음 안에 받아 넣었는데 아담이 조금 이후에 자기 아내의 말을 듣고 사탄의 거짓말도 하나님의 생기가 아담의 마음 안에 들어있는데 사탄의 비진리를 또 받아 넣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것 한 가지만 들어있으면은 오순절 성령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는데 하나님의 것이 비진리의 사탄의 거짓말이 들어와 가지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생기가 퇴색돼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사람이 자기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것보다 두 번째 들어오는 사탄의 것이 더 좋은 것인 것으로 알고 받아들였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것은 마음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생기가 사탄의 비진리를 통해 가지고 혼합이 돼 가지고 퇴색이 돼 버렸기 때문에 새롭게 하라는 것은 그 마음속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야 내 마음이 새롭게 되기 때문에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하여 오신 분이 오순절 성령입니다. 그러면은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는 것은 내 마음 안에 들어있는 아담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의 말씀이 내 속에서 깨달아질 때에 내 안에 들어있는 사탄이 성령의 말씀에 밀려가지고 바깥으로 쫓겨나가게 됩니다. 이때에 마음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새롭게 된다는 새 것에 관하여 예수님께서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의 말씀이 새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수님이 유월절날 저녁에 제자 12명과 함께 오순절날 성령이 120명에게 오실 그 다락방에서 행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유월절날 저녁에 다락방에서 제자 12명에게 보여주신 사건은 오순절날 성령이 120명에게 그 장소에 오실 것을 보이지 않는 성령을 대신해서 보이는 예수님과 보이는 제자들을 통해서 미리 그림자로 보여주셨습니다. 이때 보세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이 가리키는 계명이 뭐냐? 요한 1서에 보면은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새 계명의 시대가 아니고 이 장소에 내가 너희들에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고 한 이 다락방에 내가 너희들에게 날짜를 공개를 할 수가 없지만은 어느 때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때에 새로운 성령이 너희 마음 안에서 계명의 말씀을 가르쳐주기 위하여 이 다락방에 나타날 것이니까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이 오셨을 때부터 말씀이 새롭게 깨달아졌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성령을 다 받고 나니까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다고 사도행전 2장 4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다른 방언이 새로운 말씀을 깨달은 것 아닙니까? 이걸 새 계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내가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속에 새롭게 깨달아지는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오셔야 사탄이 쫓겨나가고 내 마음 안이 새로운 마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변화를 받게 되는 겁니다. 새 것에 관하여 마가복음 16장 17절에 예수님께서 새 방언으로 말할 것이며 하는데, 성경이 가리키는 새 방언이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도행전 2장 4절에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더라 하는 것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 방언으로 말한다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다른 방언도 지금까지 율법을 연구하는 유대의 랍비들이 지금 성경을 해석한 것과 오순절날 성령이 제자들 마음 안에 들어오니까 지금까지 율법을 믿는 유대인들이 말씀을 이해하고 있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게 말씀이 깨달아질 것이라, 이걸 새 방언이라고 하는 겁니다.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인류 전체 중에 예수님 한 분만 마음 안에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성령이 들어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회당 안에서나 성전 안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실 때에 말씀을 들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를 했습니까? 이 사람이 가르치는 것은 마치 권세 있는 자의 말과 같고 저희 서기관들과 같지 않더라. 왜? 서기관들은 그 속에 죄가 들어있었고 예수님 마음속에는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새 방언으로 새 계명으로 말할 수 있는 성령 하나님이 들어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전하는 말과 성령을 받지 못한 유대인들이 전하는 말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 시대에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과 성령으로 말씀 깨달지 못한 사람의 말이 다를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십시오. 누가복음 22장 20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포도주를 주시면서 이 잔은 너희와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했는데 그 한 잔이 뭐냐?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내가 오순절날 한 잔이 되는 성령이 이 다락방에 너희들에게 나타나가지고 내가 너희 12명에게 포도주 잔을 나눠준 것처럼 너희 120명에게 포도주가 성령이 가리키는 말씀을 포도주로 비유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이 장소에 나타나가지고 너희 12명에게 포도주의 말씀을 나눠준 것처럼 너희 120명에게도 포도주의 말씀을 내가 나눠주겠다. 이걸 약속하신 것 아닙니까? 이걸 새 언약이라고 합니다. 언약이 뭡니까? 말씀의 약속 아닙니까? 그러면 오순절날 이 땅에 성령이 오셨을 때부터 말씀이 새롭게 깨달아지기 때문에 이걸 새 언약으로 비유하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로마서 12장 2절에 기록되어 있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는 이 단어의 말씀까지를 깨달아 보았습니다. 남아있는 구절의 단어의 말씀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